20분.
1시간 정도, 60분 정도 되죠.
예.
예.
아까 2시 20분에 끝내셨는데.
예, 예. 장시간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이거 지금 인생 시나리오에 대한 총론을 지금 얘기하는 시간인데, 일단 이거 갔다 왔는데 사진이 너무 열악하게 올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놀았는지, 어떻게 휴식을 취했는지 조금 이것도 인생 시나리오에 대한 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괌에 가면 첫 번째로 보이는 바다예요. 아주 잔잔한 바다고 너무 희한하게 여기까지만 파도가 쳐요. 여기만 철석철석 치고, 여기는 굉장히 옥빛의 그런 바닷가인데 여기 거뭇거뭇한 게 전부 다 산호예요. 배를 타고 이쪽까지 끝까지 이렇게 가보면 여기가 전부 다 뭔가 확인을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산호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 산호에 의해서 여기 바다가 파도가 여기까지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린아이들에서부터 시작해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수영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근데 파도가 너무너무 잔잔해가지고 그냥 엄마 품속 같아요. 그래서 바다는 바다지만은 정말 수영장도 아닌 것이 수영장 같아요, 그냥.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너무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야자수가 이렇게 널려 있고요. 경치가 너무 멋있죠. 예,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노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놀았습니다. <laughs> 수영도 하고 배를 타고. 그리고 이제 실내가 아니고 실외 수영장이랑 바다랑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바다에서 이렇게 놀다가 또 수영장에 갔다가 또 바다에서 놀다가 수영장에 갔다가 피자 시켜 먹고 음료수 공짜로 먹고 <laughs> 막 그렇게 이제 놀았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달만 있으면 아주 돼지 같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렇게 멋있어요. 예, 이렇게 멋있어요. 그리고 이제 호텔에 가면 여기가 그 힐튼 호텔의 그 에스코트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코트가 바로 이 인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 박한길 회장님의 그런 또 축하 메시지까지 이렇게 카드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놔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놔지고, 이거는 이제 승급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찍을 것 같으면 좀 예쁜 옷을 입고 찍을 건데.
아, 이뻐요, 이뻐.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단체 사진 모여서 이제 이렇게 찍었고, 제가 어디 있냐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여기 우리 손주예요, 손주.
<laughs>
여기 손주고, 여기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와,
예. 그래도 중앙에 딱 위치했죠? 예. <laughs> 이거 이제 좀 넓게 크게 이렇게 찍은 거고요. 우리 전체 다가 그 승급자들이 50명이, 그러니까 55차 오고 56차가 갔는데 56차는 이제 그 26일 날, 그리고 55차는 26일 날, 56차는 27일 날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저는 토요일 날 도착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렇게 했고 이제 이렇게 제가 마침 이제 본부장으로 갔는데 제 아시는 본부장님들이 여기 다 세미나 저기 그 사업 설명하러 한 번씩 오셨던 분들이에요.
네.
예, 여기 본부장님도 오셨고 여기 본부장님도 오셨고 오셨던 분들이 마침 같이 이렇게 갔더니 같이 만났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는 분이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만나서 사진 찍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 사위랑 딸이랑 손주 이렇게 이제는 제가 코타키나발루 갔을 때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
막 그 극기 훈련하는 줄 알았어요. 애가 너무 어려가지고.
음, 어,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성장해서 이렇게 이제 같이 오는데 아주 잘 놀더라고요.
음.
요렇게 이제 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 여기는 이제 거기 호텔 아니에요. 호텔에 있는 정원이에요. 정원이 있고 호텔에 있는 정원 이렇게.
눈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잘 찍었죠. 요게 이제 그 우리 카메라맨이 찍어준 거예요.
네.
<laughs> 예.
아니, 왜 이렇게 날씬해요?
날씬한 아니 살짝 옆으로 이렇게 하면 날씬해요.
네.
예. 이게 이제 바다에서 이렇게 놀 수 있어요.
아하하.
어린아이들도. 예. 예, 예. 에메랄드빛 같은 이렇게 놀 수 있고요. 얘가 우리 손주가 이게 이제 얘를 사귀었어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얘가 6살이에요.
어, 어,
본인은 8살이거든요. 근데 얘를 사귀어가지고 올 때까지도 그러고 지가 이제 그 게임을 해서 얻은 그 갈매기 대나무 야자수로 이렇게 엮은 게 있거든요.
음, 음.
아, 얘가 좋으니까 얘를 딱 주더라고요.
<laughs>
집에 기념으로 갖고 오려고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laughs> 좀 밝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냐면 여기 그 어떤 해안가를 가면 그 코타키나 저기 그 괌에 있는 해안가를 가면은 이 모래가 별빛이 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별빛 모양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그 이게 전부 다 그 조개 모래가 조개가 이렇게 그 예 이렇게 파도에 휩쓸려서 나온 거래요, 이게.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요. 이렇게 찍었고요. 이렇게 찍었고요. 이거는 이제 그 이거 뭐라 그러지?
집, 집.
<laughs> 예? 짚라인. 이거 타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고요. 얘까지 탈 수 있는 그런 아주 안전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
여기는 뭐 사랑의 절벽이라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머리를 묶어가지고, 예, 머리를 묶어서 절벽에서 떨어졌대요. 예, 절대로 헤어지지 않는 그런 거. 그래서 이걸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예, 여기는 이제 호텔, 예, 호텔 그 수영장, 예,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가시고 싶으시죠? 예, 꼭 오세요.
네.
<laughs> 멋있어요. 이렇게. 이제 불쇼도 봤어요. <laughs> 거기서 이제 공연, 호텔 안에서 공연을 하는데 이것도 다 무료예요. 그래서 예, 불쇼도 공연을 했고요. 너무 참 이렇게 불쇼 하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불을 막 만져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미스 괌이래요. 이 사람이.
아,
미스 괌이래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괌하고 또 사진 찍었어요.
음,
이건 이제 스피치 하는 시간이 꼭 있어요. 단체 스피치. 예. 그래서 다 나가서 이제 이렇게 스피치를 하고, 이렇게 이제 끝이에요. 괜찮죠?
네.
<laughs> 예, 여기까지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느낀 부분이 뭐냐면, 저희들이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나이가 많은데 엄마들이 이제 이 사업을 열심히 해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내니까 전부 다 이게 가보니까 정말 자녀가 많은 게 이렇게 행복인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녀가 한 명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좀 잘못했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녀가 많을수록 애터미에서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4명의 자녀를 데리고 왔어요.
음.
그래서 총 7명이 함께 왔더라고요. 7명이 함께 왔는데, 그러니까 뭐 식구만 모여도 7명이잖아요. 7명이면 벅적벅적한데, 결국에는 이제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1세대로 애터미를 했다면 2세대에 오시는 분들은 전부 다 자녀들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애터미가 만약에 이게 별로 안 좋은 사업이고 이러면 엄마들만 하고 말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을 해서 내 자녀에게 꼭 이거를 전달해야 되겠다. 근데 자녀들이 정말 유명한 유수 대학에 나오고 그다음에 또 해외 또 이렇게 연수까지 받은 그런 자녀들을 전부 다 불러들여서 애터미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직장이나 이런 데에서 있으신 분들도 전부 다 나오라고 해서 애터미를 시키는 거예요. 어느 본부장님은 사위를 3년이나 쫄라대서 그 좋은 정말 아주 대기업에 계시는 그런 사위를 갖다가 애터미를 하라고 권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3년 만에 권유를 해서 지금 이제 그 사위가 팀장이 됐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같이 나와서 이제 사업을 하고 이제 딸들도 전부 다 나와서 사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는 자녀 세대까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본부장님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이제 늙은 세대다라는 거예요. 물론 늙은 세대들도 이거를 많이 배울 점이 있지만 이제 팍펀 세대라 그래서 2030 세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2030 세대들이 또 사업을 하는 방식이 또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각하는 부분이 어른들은 이렇게 이해를 시키려면 굉장히 시간이 걸려요. 이해를 시키는 게 너무너무 시간이 걸리고 고정관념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애터미가 정말 좋고 잘만 이해를 시키면은 빨리 이게 이해를 하면서 순수하게 여기에서 어떻게 최선을 하지? 이거를 이제 생각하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팍펀 세대가 굉장히 지금 진도가 빨리 나가고 있고, 엄마들이 본부장까지 가는데 보통 한 7년이 걸렸다고 그러면 지금 본부장 오신 분들이요, 몇 년 걸렸냐 하면 3년. 3년 만에 본부장을 다 한 거예요. 제가 너무 놀랐어요. 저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우리 발산 파워센터가 여기가 4월 2일이 되면 내일이죠. 내일 되면 여기가 5주년이에요. 5주년이 되는 해예요. 그런데 <laughs> 그분들은 여기 발산 파워센터가 생길 때부터 벌써 본부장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놀랬고요. 이제 우리도 이제 정말 그렇게 좀 알차게 좀 해서 속도를 좀 빨리 올려야 되겠다. 이제 기본 실력들은 다 갖추었으니까 속도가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팍펀 세대들이 올라오는 속도를 보니까 길어야 본부장이 3년이고요. 아주 긴 게 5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다. 지금 여기에 흐름이 보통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작할 때는 너무너무 이게 모든 것들이 진행이 되고 이런 과정들이 정말 잘 모르고 천방지축으로 쫓아다닌 거예요. 근데 이제는 방법을 알고 길을 알고, 다만 이게 제심합력이 안 돼서 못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제심합력만 되면은 이제는 모든 방법론에 대해서는 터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올라가는 라인들은 3년 만에 본부장을 다 올려버리는 거예요. 예, 그렇더라고요. 그 전들 그 방법을 모르겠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제심합력을 하고 이거를 끌어모으느냐, 같은 마음을 같은 방향을 보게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실천하기만 하면 이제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방법이 잘 안 돼서 우리가 랜드마크다 뭐다 하면서 이제 계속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만큼 우리도 이제 그 노력의 대가가 이제 나올 때가 됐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맡은 부분이 세 가지예요. 뭐죠?
신생 시나리오.
글씨가 잘 안 돼. <laughs> 성공의 8단계 중에서 첫 번째로 꿈과 목표 설정. 두 번째로는요. 예? 결단이죠. 세 번째로는 명단 작성. 아직까지 제가 <laughs> 이게 제대로 막 머리가 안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꿈과 목표 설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세상에 사람이 꿈이 없다면 사람 무엇 하겠는가? 동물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동물은 꿈을 꾸는 게 없어요. 그날 그날 그 시간 시간이 그냥 그 동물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집에도 이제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는데 뭐 아무 생각 없어요. <laughs> 먹이 주면 좋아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꼬리 흔들고 좋아하고 그게 단 것 같아요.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꿈을 갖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고 우리가 정말 이 꿈이 없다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꿈을 우리가 향해서 가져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애터미를 하면서 만들어지지 않았던 꿈이 애터미를 진행을 하면서 꿈이 새로 생겼어요. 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꿈과 목표 설정을 할 때 어떻게 우리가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가, 그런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정말로 잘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생각을 정말로 잘해야 된다. 이 생각을 잘못하면 생각이 부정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부정의 싹이 트게 되는 거고, 생각을 긍정적으로 두게 되면 긍정의 싹이 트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 나의 마음이에요. 자, 우리 뇌는 뇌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근본을 알면 아마 꿈과 목표 설정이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뇌는 정말 제가 어느 책을 얼마 전에 제가 책을 봤어요. 그 책에서 뇌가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물질로 이루어졌는데요. 이 편도체라는 게 들어보셨죠? 편도체라는 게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전해꼴이라는 게 있어요. 자, 편도체는 뭐냐 하면 이제 우리가 식물에 보면은 자기가 꽃의 색깔이 되게 예쁘잖아요. 그거 예쁘거나 뭐 어떤 물질을 뿜어내거나 그러니까 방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편도체는 방어체제예요. 방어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명령을 하는 거예요. 당신 이거 했으면 좋겠어 라고 명령을 해요. 그러면 무조건 사람은요, 거기에 대해서 방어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편도체는 방어 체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부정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당신 이거 했으면 너무 좋겠어. 예를 들어서 당신 국장을 갔으면 너무 좋겠어. 국장을 가세요. 만약에 이렇게 명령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 이 속으로 벌써 이 반대의 마음이 딱 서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네.
국장은 내 스스로 가겠다고 하는 건 좋지만 누가 가라고 해서 국장을 가면은 너무 싫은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이 편도체라는 거는 완전히 부정으로 접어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전해꼴이라는 게 있어요. 전해꼴은 뭐냐 하면 이거는 긍정이에요. 긍정인데 편도체는 우리가 일상 이제 영양 그 우리 속에서 자체적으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체적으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있는 이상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자체적으로 생성이 돼요. 근데 이 전해꼴이라는 거는 자체적으로 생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써먹으면은 머리가 그 부분이 계속 발달이 돼요. 머리를 써먹으면 이 주름이 꼬부라졌던 주름이 계속해서 펴지면서 어떤 그 자기가 생각하는 부분에서 더더욱 더더욱 이렇게 발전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생각을 써먹지 않으면 이 뇌라는 것이 완전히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생성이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전해꼴은 뭐냐 하면 내가 생각하고 발전을 시키면 이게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하고 발전을 시키지 않으면 생성이 안 된대요. 그런데 이 긍정의 문제는 우리가 여기에서 긍정을 계속 만들어내지 않으면 이게 생성이 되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이 전해꼴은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수립을 해야지만 이 전해꼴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쉽게도 이게 긍정의 마인드예요. 그래서 이 전해꼴을 만들어내려면 우리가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 편도체를 이겨먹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부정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조금만 안 돼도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막 이렇게 사막의 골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부정적으로 사막의 골로 막 실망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몸에서 생성 자체가 실망의 그런 것들이 그득하게 차여있기 때문에 이 희망을 넣어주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전해꼴을 어떻게 해야 돼요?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이 전해골을 활성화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활성화를 시키려면 뭐를 해야 되냐 하면 우리가 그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이 차가 어디로 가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수립할 때 계획을 어떤 일을 성취를 시킬 때 계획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계획을 세워서 여기에서 우리가 만들어내지 않으면 이 전해골이 만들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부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정을 없애주려면 이 전해골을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활성화를 시키려면 여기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여기에 대해서 이 계획을 성공을 시켜야지만 전해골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성공을 시키지 않으면 여기에서 긍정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긍정으로 이거는 만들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획을 어떻게 잡냐 하면 첫 번째로 실수를 줄여야 돼요. 실수. 실수를 줄이는 계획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간을 절약해야 돼요. 세 번째로는 뭐냐 하면 집중을 해야 돼요. 이런 계획들이 전해골을 만들어내는 계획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계획을 잡고 여기서 성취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으로 들어가는구나. 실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포자기가 되고 굉장히 우울증도 나오고 나는 될 수 없어가 나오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이 머리를 이걸 생성시키지 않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실수를 줄여서 긍정의 마인드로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성공을 시키는 계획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번 시간에 제가 알려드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사람의 인체가 어떻게 내 머릿속이 구성이 되어서 우리는 조금만 뭔가 부정적인 부분이 있으면 왜 부정으로 가는가. 조금만 어떤 게 있으면 이게 부정으로 가고 또 부정의 씨앗이 부정을 또 낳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실망감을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 도대체 머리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나 이런 것들이 된다면 꿈과 목표를 설정할 때 우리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떻게 설정해야 되겠어요? 이런 꿈과 목표를 설정할 때? 큰 시나리오도 그리지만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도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뭔가를 자그마한 일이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실천이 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이런 꿈도 목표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큰 목표도 설정, 장기 목표도 설정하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단기 목표를 설정하는데 그 단기 목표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워서 거기에서 가능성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능성이 나왔을 때 우리는 거기에서 만족감이 들고 거기에서 또 우리는 또 성공이라는 이런 희망적인 부분이 우리 뇌 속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말 에너지가 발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의 일을 이렇게 따져보면은 내가 오늘 하루 했는 게 내가 미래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굿모닝 애터미에서 그 오토 판매사 그 부분에 대해서 들어갈 때 보시면은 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하루의 일을 얼마나 우리가 성취했는가를 보면은 미래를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내가 이 설정했던 부분들을 만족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을 본다면 우리가 오늘 하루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계획들을 세워야지만 내일의 미래가 보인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계획 잡은 거는 최선을 다해서 오늘 다 그걸 이루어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노력을 했을 때 우리는 굉장한 에너지가 발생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계획을 잡을 때는 선행지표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후행지표가 있어요. 선행지표는 뭐냐면 내가 한 달 계획, 두 달 계획, 일주일 계획을 미리 잡는 거예요. 선행지표는. 미리 잡는 거고 후행지표는 뭐냐면 그 잡아놓은 거를 내가 얼마만큼 이루어냈는가 그거를 보는 거예요. 후행지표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행지표와 후행지표를 볼 때 뭐를 우선으로 해서 봐야 되는가 하는 거죠. 뭐가 우선이겠어요? 선행지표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 계획은 우선이 돼야 돼요. 그 계획이 없으면 후행 지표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행 지표를 잡을 때도 말했듯이 내 전해꼴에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나올 수 있도록 잡아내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잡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공을 하는 거죠. 그렇게 성공을 했을 때 우리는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게 되고 만족감을 느끼게 되고 거기에서 에너지가 또 더더욱 더 발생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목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선행 지표가 없으면 절대로 그 후행 지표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그 선행 지표에서 목표 설정을 하잖아요. 목표 설정을 했을 때 몇 프로 정도가 나오면 이게 성공이 됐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100% 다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세운 목표에서.
100% 다는 할 수 없지만 거의 60% 정도만 이게 내가 선행이 됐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우리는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내가 세워놓은 계획에서 60%만 달성을 해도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후행 지표를 할 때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더 이렇게 우리가 더 고쳐야 될 부분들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만족감이라는 거는 선행 지표를 만들어 놨다고 해서 이거를 내가 100% 완성이 안 됐다 하더라도 이게 꼽표가 아니라 60% 정도만 이걸 완성을 했다 하더라도 후행 지표에서 다시 계획을 다시 잡으면 되니까 여기에서 다시 이제 우리가 계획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면 되고요. 제가 이제 그 강의 중에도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그 잠재의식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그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잠재의식은 굉장히 무서워요. 은연중에 내가 돌발적으로 어떤 행동이 나올 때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튀어나오는 게 내가 평소에 내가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잠재의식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재의식은 내 생각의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훈련을 아주 잘해야 돼요. 이 잠재의식의 훈련을 잘하는 건 뭐냐면 내 생각을 머릿속에다가 잘 집어넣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들이 100번, 200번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잠재의식 속에 묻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은연중에 나도 모르게 그게 행동으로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재의식은 내 생각의 로봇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간절히 무엇인가 바라고 원하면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이제 도쿠치 국장님이 이제 잠실에 오셨어요. 송파에 센터에 오셔서 정말 많은 어떤 얘기를 좀 나눴는데 굉장히 자기가 바라는 그 목표를 계속 생각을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4년이고 계속 생각을 하니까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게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내가 너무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거를 내가 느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목표하는 거는 금방 될 수도 있지만 금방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목표를 꾸준히 이걸 생각을 하고 머릿속에 되뇌고 이렇게 된다면 그 잠재의식이 내 마음속에 딱 들어가서 이게 나도 모르게 그렇게 계속해서 행동이 되고 계속해서 그러한 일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내가 생각을 돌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돌릴 수가 있을 때 정말 우리는 성공이라는 그 단어에 걸맞는 그런 위치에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위치에 가 있다라는 거죠. 그 시크릿 그 동영상을 이렇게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5년 전에 자기가 생각했던 바라는 그 이상향을 정말 수첩에다가 적어 놓은 거예요.
근데 5년 후에 자기가 이사를 해서 그 박스에서 자기가 5년 전에 생각했던 그 수첩을 열어봤는데 눈물이 날 정도로 그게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기가 아이를 데리고 어떤 어떤 집에서 살게 되고 어떤 어떤 집에서 살게 될 때 어떠한 그런 가족 분위기를 꾸려가고 이런 것들을 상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루어졌을 때 깜짝 5년 후에 자기가 생각했던 모든 부분들이 이루어졌을 때 깜짝 놀랐다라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을 세세한 우리가 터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애터미를 하게 되고 애터미에서 우리가 바랐던 생각들을 가지고 그 높은 고지 거기에까지 우리가 돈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예, 말씀이 없으시네.
네, 맞습니다.
돈에 대해서 <laughs> 걱정이 없어야 되잖아요.
네.
나는 정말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돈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어야 된다. 저는 돈 때문에 어떤 걱정이 생기면은요, 모든 일이 다 올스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일 고통이 없는 게 뭐냐면 돈 걱정 없는 고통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사람이 간사하게 몸이 아프니까 또 몸 안 아픈 거에 최고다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여기에 정말 우리가 이게 직장이잖아요. 이게 직업이잖아요. 우리가 직업인데 여기에서 정말로 우리가 이루어낼 수 있는 고지, 정말 우리 애터미가 그렇잖아요. 돈 한 푼 들지 않고 여기에서 우리가 계획을 잘 수립해서 내 몸을 투자하고 내 머리를 투자하고 내 생각을 투자했을 때 내 모든 것을 여기에다가 투자를 했을 때 정말 어렵지 않게 여기에 목표를 설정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애터미가? 그래서 제가 신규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저도 되게 장하고요. 제가 요건 이제 약간 여담이에요. 제가 이제 여기 그 괌에 가서 뭐를 쓰라냐, 엽서를 쓰라고 해요. 그래서 엽서를 누구한테 쓰냐면 자기한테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주소를 넣으면 그게 이제 붙여지는 거예요. 거기서 괌에서 붙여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편지를 다른 사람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지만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글씨를 정말 또박또박하게 예쁘게 해서 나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첫 글씨가 어떻게 썼냐 하면 장하다 썼어요. <laughs> 왜냐하면 애터미를 알아본 게 장하고, 예, 애터미를 이렇게 내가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진행해 온 게 장하고, 그리고 내가 어쨌든 리더스 클럽에 들어온 게 장하고, 예.